열왕기하 십팔 장 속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에서는 히스기야입니다. 어떠하느냐? 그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에게 순종합니다. 무엇하느냐? 순종이라는 것은 실제적입니다. 그래서 그는 우상을 깨뜨립니다. 그리고 산당을 제거하게 됩니다. 앞서 아무도 하지 않았습니다. 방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결단하게 됩니다. 물론 이와 관련하여서 수많은 반대가 있습니다. 이것은 관습이고 또한 관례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에게 충성하고자 노력합니다. 말씀을 의지합니다. 그러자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상이 변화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나라가 점차 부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앞날 가운데 순탄해 보입니다. 이것은 삶의 기준과도 관련되어지게 됩니다. 무엇인가 만일 돈을 중심으로 삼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자로 구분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사람들은 부자를 가리켜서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자에 대해서는 실패한 사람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런데 신자는 삶의 기준이 다릅니다. 무엇인가 돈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앙을 따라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가나안 땅입니다. 어떠하느냐? 지리적으로 보게 되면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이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포위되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동서남북 빈틈없이 대적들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동쪽에서는 모압과 암몬입니다. 서쪽에서는 블레셋입니다. 남쪽에서는 애굽입니다. 북쪽에서는 앗수르입니다. 돌아보면 누구 하나라도 쉬운 상대가 없습니다. 모두 강인한 민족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은 좋은 땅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오히려 두려운 땅이라 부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유의할 것은 교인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한가운데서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따라서 그때에 비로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반대로 행합니다. 교인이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때에 가서 가나안 땅은 이보다 더 위험하고 척박한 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목할 것은 교인이 순종하여도 고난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교인이 놀랍니다. 그리고 교인이 크게 실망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대적들은 가만히 구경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적은 신자를 방해합니다. 대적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게 되고 무섭게 달려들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실제로 본문과 같이 앗수르가 공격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씩 하나씩 성을 정복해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나가는 곳은 파괴되어지게 됩니다. 이 소식을 히스기야가 듣게 됩니다. 나날이 나날이 소식들은 누적되어지게 되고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까지도 누적되어지게 됩니다. 앗수르는 드디어 히스기야 앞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위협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적군은 백성을 향하여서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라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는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할 것이라고 당당하게 외칩니다. 상대는 히스기야의 무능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너희는 속지 말아라. 교인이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도 연약하게 됩니다. 교인이 강한 듯 보이지만 위기를 닥치게 되면 헤매이게 됩니다. 그때의 교인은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교인은 위기 가운데 속에서 허둥거리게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열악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놓치지 아니하고 의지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됩니다. 신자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사실 사람이 현실 속에서 쉽게 절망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실패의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나는 무엇을 해도 안 된다. 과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스스로 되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보호하여 내가 너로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적지에 이르도록 우리 가운데 강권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스스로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굳게 지켜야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두 가지로 봅니다. 첫째로 신자는 결과를 속단하지 않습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 상황이 설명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무엇인가? 히스기야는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히스기야가 나름대로 노력하게 됩니다. 그는 왕으로서 이 사태를 해결하고자 책임감을 가지고 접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아무리 모든 수고를 쏟아부어도 한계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대로이고 오히려 문제가 더욱 악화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히스기야는 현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적군 앞에 굴복합니다. 이 위에는 다른 대안이 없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러자 상대는 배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금과 은입니다. 돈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 금액을 살펴보게 되면 굉장합니다. 어느 정도냐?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은이 십일 톤이고 또한 금이 일 톤에 이르게 됩니다.
이 많은 것을 적군은 요구하게 됩니다. 과연 나에게 가진 것이 어떠하느냐? 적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협상을 시도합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단호하게 됩니다. 결국에 가서는 히스기야가 그 제안을 수용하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굉장히 굴욕적입니다. 히스기야는 그토록 사랑하는 성전에 입힌 금까지도 벗겨내야 될 만큼 초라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돈으로 그의 문제가 해결이 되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때 비로소 그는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아무리 사람이 돈을 원하여도 돈이 그에게 만족을 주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라 할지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상대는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또 세상은 더 많은 것을 빼앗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내가 가진 것, 내가 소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돈, 그것이 모든 문제에 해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후로 앗수르가 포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계속 겁을 주며 압박하게 됩니다. 나아가 적은 훈계합니다. 돈을 받았지만 오히려 그 돈을 집어삼키면서 히스기야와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허세를 부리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적군은 백성에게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하나님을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적군은 하나님을 향하는 신앙에 대하여서 조롱하게 됩니다. 아무리 외치고 선포하여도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너희를 도와줄 수가 없다. 오히려 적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대변하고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비웃게 됩니다. 그 목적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무엇인가? 교인이 스스로 무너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의 현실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은 허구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매일 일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이 땅의 대적들은 교인의 마음 가운데 공포를 불어넣게 됩니다. 위험이라는 것은 임박하였고 아무도 너희를 도와줄 수가 없다. 마치 초대교회가 박해 가운데 속에서 극심한 혼란 가운데 빠진 것처럼 세상은 교인에게 여전히 선택을 강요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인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불신앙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안전할 것입니다. 또는 신앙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너희가 불행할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은 신자를 압박하며 대적은 신자를 고난 가운데 이끌고 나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신자가 고난에 노출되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마주하는 문제라는 것은 다양하게 됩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해서 문제를 완전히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이 문제조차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용하지 아니하면 참새 한 마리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더라고 하면 왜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문제를 허용하시는가? 문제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나름대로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만일 본문과 같은 전쟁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사람에게 전쟁은 절망입니다. 그리고 공포로 임하게 됩니다. 사람은 전쟁이 싫고 두렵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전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전쟁으로 말미암아서 더욱더 불안해하게 되고 두려워 떨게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그 가운데 속에서 냉정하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신자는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분명 전쟁이라는 것은 잔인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빼앗아가게 됩니다. 심지어 생명까지도 빼앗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죽음이 임하게 됩니다. 그것도 갑자기 죽음이 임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사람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이라는 것은 지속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무엇인가 사람은 죽음에 대하여 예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떠하느냐? 사람은 더 이상 세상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전쟁 가운데 속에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만큼 부질없는 일이 없습니다. 전쟁 중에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부질없는 일에 불과하다라고 스스로 상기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 땅의 문제, 특히 전쟁이라는 것은 죽음을 상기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신자는 죽음 앞에서 오히려 영원을 사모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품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이러한 경우가 전쟁뿐인가 아닙니다. 이 땅 가운데 자연재해 또는 전염병 또는 이외에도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위험들은 우리 가까이 늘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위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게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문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너희의 마음을 누구에게 향할 것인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적에게 빈틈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무엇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신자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시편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악인을 멸하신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자를 보호하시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신자를 괴롭게 하는 악인을 멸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할 것입니다. 무엇인가? 우리는 신앙에 있어 인색하지 않습니다.
반쪽짜리 신앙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듯하지만 세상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반쪽짜리 신앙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신앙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요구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과의 비난과 회유에도 온전한 신앙을 지킬 것이고 또한 이 온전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것입니다. 둘째로 신자는 결과를 하나님에게 맡깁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 적의 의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갈등입니다. 적은 이스라엘 가운데 불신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분란을 조성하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적군은 백성에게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혹이라는 것은 달콤합니다. 이러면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누군가는 고민하게 됩니다. 혹시나 내가 항복하여서 나아가면 진짜로 포도와 무화과 그리고 우물의 물을 마시지 아니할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누군가는 신앙 공동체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앞서 사례를 살펴보게 되면 앗수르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배상금을 받았지만 그들은 돌아가지 아니하였고 여전히 많은 것을 요구하며 빼앗아가고자 이리와 같은 눈빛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체가 이러한 달콤한 유혹에 속게 되며 서서히 붕괴되어지게 됩니다. 신자는 연합해야 됩니다. 신자는 하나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중심이라는 것은 말씀입니다. 돌풍이 심하게 불어닥치고 가, 강하게 불어닥치는 태풍 가운데 속에서 바다에 놓여있는 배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배가 흔들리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 닻을 내리게 되면 아무리 거센 바람이 불어닥치고 돌풍이 휘몰아쳐도 배는 고정되어지게 됩니다. 출렁거리는 물결 가운데 속에서도 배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아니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신자에게 있어 우리의 중심축, 우리 배의 닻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듦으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정되어지게 됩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만일 믿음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 그에게는 상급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믿음을 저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는 징계를 만날 것입니다. 따라서 신자가 해야 될 것은 분명한 것으로서 하나님에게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특별히 신자는 끝까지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 그것은 잠깐의 기간이 아니라 평생의 기간으로서 순종이라는 것은 지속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어렵습니다. 왜 그러하느냐? 순종하는데 오히려 힘이 들고 순종하는데 오히려 마음 가운데 의심이 불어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은 어찌어찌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신자가 어려운 중에서도 순종이 지속된다라는 것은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건실한 교인이라 할지라도 지치게 되고 또한 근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신자 한가운데 간섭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신자가 스스로 닻을 내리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임하시사 우리를 붙잡아 주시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위로하시고 격려합니다. 야곱이 자신의 꾀를 통하여서 승리를 얻었다라고 자신하였지만 그는 결국 가정에서 쫓겨나가게 되고 먼 이방 땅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임하시사 그에게 허락하신 귀한 약속이 그의 인생 가운데 귀중한 전환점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신자가 하나님의 자비로 말미암아 고난 가운데 속에서도 참고 견디는 힘을 얻게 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게 됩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가서 뭐라고 하느냐? 세상 가운데 울리는 외침은 너는 무능한 자, 너는 약한 자, 너가 외치는 소리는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런 힘도 없고 하나님께서 너를 버리셨다라고 외치지만 오히려 정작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이사야를 보내어서 이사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는데 앗수르 왕의 말과 하나님의 말이 부딪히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앗수르 왕은 너희가 패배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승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능욕하는 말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한 영을 저희 속에 두어 저로 풍문을 듣고 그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본국에서 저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메시지라는 것은 명료하는데 무엇인가 적의 공격은 성공하지 못하고 반드시 실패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지금의 현실을 바라보게 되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현실을 바라보는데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스스로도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어떠하느냐? 적은 승리할 것이고 나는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이처럼 지금을 바라보며 앞날을 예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지금만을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미래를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어떠하느냐? 하나님은 이미 장래의 은혜를 예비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게 됩니다. 이삭이 제물로서 그는 찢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칼을 들어서 이삭을 찌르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는 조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급하게 내려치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급하십니다. 급하게 말리시게 됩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은 포기에 지쳐서 이삭을 죽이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마음 가운데 확신이 무엇인가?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죽은 중에서도 다시 살리실 줄로 확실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칼을 들어 내려치는 일에 있어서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과감하게 됩니다. 과연 누가 이러한 일을 납득하고 설명할 수 있겠느냐? 그런데 아브라함 스스로가 본인에게 수없이 외치며 나는 하나님에게 순종할 것을 다짐하고 각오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리셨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숫양 한 마리를 보게 하시게 됩니다. 이후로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라고 찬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앞날로 나아가게 됩니다. 신자는 지금 주어진 현재의 상황에 충실합니다. 신자는 지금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떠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면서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마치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면 어떠하느냐? 어린 양은 갈기갈기 찢겨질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순간들 가운데 늘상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대적의 존재를 무시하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신앙의 대적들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의 대적들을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과연 대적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입니다. 바로 대적이 두려워하는 것, 신자가 사명에 참여하는 것을 무엇보다도 걱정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명이 있는 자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몸이 찢겨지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우리는 행할 것이고, 오히려 자신의 몸이 찢겨지더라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바 불쌍히 여기시고 오히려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치지 아니하는 대적의 주장에 대하여서 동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힘써 행합니다. 고린도 후서에 보게 되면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온전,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가지는 자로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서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바를 하나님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기적인 욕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까지 왜곡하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무게의 중심이라는 것은 세상의 거짓 교훈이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고 약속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정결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힘있게 섬겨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신앙을 굳건하게 지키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사람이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무엇인가 누군가에게 있어서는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는 하나님을 다시금 만나는 기회가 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히스기야는 그의 속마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그는 성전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앞서서 그는 성전에 입힌 금까지 벗겨내게 됩니다. 그는 성전을 외면하고 자신의 현실 가운데 주어진 문제를 풀어가기 위하여서 성전에 입힌 금까지도 이용한 자로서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 이상 세상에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부끄러운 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올려드리며 기도하게 됩니다. 여기서 적과 히스기야가 비교되어지게 됩니다. 무엇인가 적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은 자신이 가진 그 군사적 기반이 최고라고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약속이라도 깨트리게 되고 나아가 비꼬며 억압하게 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세상 가운데 주저앉을 것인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연약한 중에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선이라고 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약속을 붙들며 성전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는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에게로 달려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이 되어지게 됩니다. 시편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무한합니다. 어느 정도냐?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연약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어디보다 안전하고 또한 보호를 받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기도를 마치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사야를 보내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승리에 대하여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가 기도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에게 있어 승리의 소식보다 더 그 마음 가운데 열망이 일어나는 것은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목할 것은 그날 밤입니다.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냅니다. 그러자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이 그날에 숨을 거두게 됩니다. 앗수르가 놀라게, 앗수르 왕이 놀라게 되고 그리고 그는 본국으로 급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본국에 가서 칼에 맞아 죽게 됩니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신이 생각했을 때에 나의 왕국이 가장 안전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은 세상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이 자랑하는 피난처에서 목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품 안에 늘 거해야 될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품 이외에서는 어디서든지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더욱 집중하게 됩니다. 주목할 것은 교인에게 있어 가장 비극적인 것은 응답되지 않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실망하는 것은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다는 사실에 우리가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인에게 가장 비극적인 것은 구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예레미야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도를 재촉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나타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간구입니다. 우리 가운데 속에서 모든 사람이 바라는 참된 기쁨이 임하는 통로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간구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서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모든 일을 시작하고 안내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우리 모두 세상에 굴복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고 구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너희는 속지 말아라. 세상이 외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대하여서 비꼬고 헐뜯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바 최선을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진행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으로 우리의 삶을 마치고자 노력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잠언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의인이 무엇할 것인가? 잠언에 보게 되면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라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은 견고한 망대라 우리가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로 우리가 달려갈 것이다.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에게 의지를 두고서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그 안에서 결국 안전함을 얻을 것을 성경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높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어 주심에 감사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왕, 나의 주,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